안녕하세요. Jiwoo Engineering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에 말했던 상수 계수 homogeneous 2차 equation에 대해서 한 번 더 RLC와 그리고 그 스프링과 질량 그거에 대해서 좀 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를 굳이 적어 놓은 이유는 이게 다 관련이 있는 것들이라서 제가 아직 완전히 파악을 하진 못했더라도 계속 관련이 있고 언젠가는 관련을 시켜야 한다는 걸 상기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제 자신에게 특히 말이죠. 네, 그래서 이거 저번에 여기 질량은 가속도에 대한 저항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속도가 빨라지면은 멈추려고 하고, 가속도가 커지면, 또 속도가 커지면은 속도에 대해서 아 그만해 하면서 멈추려고 하는 게 이제 C였고, 그러니까 뭐랄까 이게 마찰력 같은 느낌이죠. 마찰력 같은 느낌, 속도를 줄이는 느낌. 네, 그리고 이거 <coughs> K는 위치에 대한 저항, 뭐 다시 되돌아가려는, 원래대로 돌아갈래 하려는 어떤 위치마다 이렇게 돌아가려고 하는, 네, 그런 힘, 그런 계수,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이거를 근데 여기서 나오는 개념들이 뭐랄까 RLC 회로에서 그대로 전용이 되는데, 이게 공학 수학이랑 회로랑 엄청 관련이 깊다는데 따로따로만 노는 것 같단 말이죠, 제 머리에서는. 그래서 그거를 연계를 짓기 위한 시도의 영상입니다. 그래서 RLC 직렬, 병렬 둘 다 봐볼게요. 보니까 식이 요렇게 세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가속도에 대한 저항, 이 M 역할은, 질량 역할은 인덕턴스가 하고, 속도를 줄이는 역할은 resistor 저항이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상 그 복원하는 힘은 C가 클수록 복원하는 힘이 작아지고, C가 작을수록 복원하는 힘이 뭐 커진다. 뭐 커패시턴스가 클수록 작아지고, 커패시턴스가 작을수록 복원을 쉽게 한다. 뭐 이런 것 같거든요. 그리고 얘는 병렬 같은 경우는 반대가 돼요.
근데 이게 제가 회로 이론하면서 공부하지 않았던 거잖아요. 보지 못했던 식. 보통은 이러잖아요. L D I D T 이렇게 L, 네, 이렇게 하고 더하기 R D I D T 더하기 C분의 1 I는 VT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는 C D double prime V D T 제곱 더하기 R V prime V prime 뭐 dV dt지만 더하기 L분의 1 V는 IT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이런 거는 본 적이 거의 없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왜 그러나 봤더니 잠시만요. 이걸 연계를 지어야 되는데 이거 뭐라 어떻게 해야 하나? 이게 이렇게 하기가 번거로웠던 이유가 잠시만요. 만약에 얘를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i라고 하면 ri 더하기 l di dt 더하기 c분의 1 i 이렇게 되네. 원래대로 하면. 그래서 얘를 한 번 더 미분, 얘를 i에 대해서 미분을 한 번 더 취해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식인데, 아, 뭐랄까, 뭐라고 해야 할까요? 얘랑 예, 그러니까 실제 세계에서는 그러게요. 그냥 아, 0이 아니라 여기가 dvt dt가 되고 dvt dt가 되겠구나. 그러면은 저희가 말한 이런 꼴을 취할 수가 없잖아요. 약간 뭐랄까 좀 조금 여기가 미분이 되잖아요. 원래는 딱 VT 또는 0 뭐 이래야 되는데, 그래서 약간 이 원래 이 스프링 damping 그거랑 연관짓기가 힘들었는데 이 Q 전하로 하면은 엄밀히 말하면 요게 맞더라고요. 어떤 식으로 맞았냐면 아, 이거는 없는 말이구나. 잠시만, 이거 잘못된 거구나. 요거죠, 요거. 이 친구. 이 친구랑 이 친구만 보면 되죠. 예, 이렇게 세웠으면 이렇게 되니까 적분 기호가 있으니까 너무 복잡해져요. 그래서 한 번 더 미분을 해서 이렇게 된 건데, 그러면 여기는 맞더라도 여기가 다르죠. 그래서 애초부터 이 식이랑 같게 하려면, 또는 이거 RX 뭐 이런 식으로 같게 하려면은 Q로 둬야 된다. Q, dQ, dt가 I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 Q로 연계를 해야지 이런 미분 방정식과도 연계가 잘 되고, 그리고 capacitor와 inductor에 대해서도 좀 더 직관을 얻을 수 있고, S 도메인까지 이어져서 S 도메인에 대한 이해도 한층 up할 수 있다. 요런 그걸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기억을 까먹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는데요. 제가 앞부분에 영상 부분에 그 썸네일에 이거 제 공부 기록, 그러니까 조금 답답한 영상이 되실 수 있으니까 미리 썸네일에 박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좀 연구해 보려고요. 지금 당장은 시간이 일정이 있어서 못 하는데, 근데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이 주제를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아, 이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근데 혹시 모르잖아요. 이런 아이디어를 여러분도 좀 이런 사고를 뭐 자극을 받아서 원하시는 고민을 해보실 수도 있는 거니까. 예. 아무튼 예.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